안녕하세요. 주식 정원이에요. 하나 삼십삼 호 스팩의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어요. 하나 삼십삼 호 스팩의 공모가는 이천 원이며 공모총액은 칠십억 원이에요. 일반 투자자를 위한 공모총액은 십칠억 오천만 원이에요. 청약 기간은 사월 십오일 월요일부터 사월 십육일 화요일까지이고 환불일은 사월 십팔일 목요일이에요. 하나 삼십삼 호 스팩의 최소 청약 증거금은 이십만 원이고 일반 청약자의 청약 한도는 육만 오천 주로 증거금은 일억 삼천만 원이에요. 하나 삼십삼 호 스팩의 수요예측 결과를 핵심 정리해 보았어요. 공모가는 이천 원이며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칠십사억 원이에요. 기관 경쟁률은 천이백칠십칠 점 이이 대 일이고 상장일 유통 가능 금액은 칠십억 원이에요. 기관 의무 확약은 미확약이고 유통물량 비율은 구십사 점 오구 퍼센트예요. 하나 삼십삼 호 스팩 청약은 하나증권에서 주관하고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이에요. 상장 예정일은 사월 이십사일 수요일이에요. 저는 시가총액이 작고 기관 경쟁률이 높아서 가족계좌 전부 청약에 참여할 생각이에요. 댓글을 통해서 다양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